제가 오늘은 꽁치 낚시를 왔거든요. 한번 낚싯대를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어요. 자, 저 앞에 보이는 마을은 종달리입니다. 어우, 던지자마자 물었습니다. 오, 이거
던지자마자 물어보네.
웬일이니? 물은 거 맞아? 왜 이렇게 조용히 와? <laughs> 아이고, 참말로 착하게 시리. 자, 여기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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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 자, 여기 왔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laughs> 아주 아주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laughs> 자, 근데 지금 여기 이 난간 가드레일이 너무 높게 설치가 새로 돼 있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낚싯대를 던지는데 키도 안 그런데도 키가 작은 데다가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는 밭에서 뭐 할 때 쓰는 <laughs> 이 사다리 <laughs> 이거를 놓고 하고 있어요. <laughs> 자, 이제 꽁치를 한번 가까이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까이. 자, 이거 제가 낚은 꽁치입니다. 이거 이제야 시작을 해가지고요. 이제 한 3마리째 됩니다. 제가 낚은 거. 예. 그닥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형광등 사이즈는 아닙니다. 그냥 먹을만 하다 이렇게 이런 사이즈예요. 예. 그래서 이것도 이제 회를 떠놓으면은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는 초장보단도 와사비 간장, 냉이고추에다가 간장을 해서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 너무 맛있어요. 자, 이제 한 마리 잡았으니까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